이 화면은 일반적으로 토큰 발행을 원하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토큰 발행 지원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이 화면에서 발행하고자 하는 코인 이름하고 그다음에 발행하는 코인 단위를 이제 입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제가 샘플로 KBS 코인에 대한 그 암호화폐를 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화면에 이제 KBS 코인이라는 암호화폐 이름을 입력하는 곳하고 그다음에 단위로 KBS 코인이라고 해서 저희가 한번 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KBS 코인하고 단위가 KBS인 이제 암호화폐를 발행하는 프로그램을 짠 거고요. 이거를 이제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도록 이제 컴파일을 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컴파일. 그럼 이제 컴파일이 된 겁니다. 그럼 여기서 보여준 거는 뭐냐면은 KBS 코인이라는 암호화폐하고 단위가 KBS인 토큰을 발행할 수 있는 준비가 된 거고요. 아직 이제 발행 개수는 아직 저희가 정하지 않았습니다. 발행 개수는 이제 거의 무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보통 뭐 100억 개, 1조까지도 발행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샘플로 10억 개를 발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발행하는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제 10억 개가 이제 발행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smart contract을 통해서 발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의 시간은 좀 걸리기 때문에 잠깐 저희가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일단 발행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발행이 된 이 10억 개의 KBS 코인을 이제 소위 말하는 지갑이라는 암호화폐 지갑이라는 곳으로 전송을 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사이트에서 발행된 암호화폐를 KBS 코인 암호화폐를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스마트 앱에 있는 지갑으로 이제 전송을 시켰습니다. 좀 있으면은 여기에서 이 지갑에 KBS 코인이 아마 보여줄 것입니다. 그거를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암호화폐가 이제 전송 중에 있습니다. 이 전송 중에 있다는 얘기는 토큰 거래가 일어난 거고요. 그 토큰 거래가 소위 말하는 이제 블록체인 블록에 담는 그 과정을 지금 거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전송이 완료가 됐습니다. 전송이 완료가 되면은 이 암호화폐 지갑 안에 KBS 코인 그리고 단위가 KBS, 발행량은 10억 개라는 토큰이 생성이 돼서 지갑으로 이제 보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실질적으로 토큰을 발행하고 그다음에 실질적으로 지갑으로 다 전송되는 과정의 끝이 이제 완료가 됐습니다. 이 시간은 거의 보통 보면은 뭐 10분 이내, 즉 10분 이내에 본인이 원하는 토큰명, 토큰 단위, 그 다음에 토큰 개수까지 모두 생성할 수 있다는 것을 지금 보여드렸습니다.